안녕하세요, 현입니다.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Compute 서비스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으로 접속해서 로그인을 한 후에 Compute Engine에서 브이엠 instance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브이엠 instance 만들기 화면이 표시되는데 어, 처음 하는 경우에는 이 만들기 화면이 나오기 전에 신용카드 결제 정보를 입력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입력한다고 해서 음, 결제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니까 어, 신용카드 정보를 입력해주고 이 화면이 나오면 만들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화면이 표시되면 이름 부분에다가 원하는 이름을 적어주고요. 이름은 소문자, 숫자, 하이픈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Compute 서비스, Compute Engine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region을 오리건으로 맞춰주고요. 이 영역은 아무거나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일반 용도에서 어, machine 유형을 에프 원 마이크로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부팅 디스크를 변경해 줘야 되는데 뭐 아무거나 선택을 하셔도 되는데 어, 윈도우 같은 경우엔 라이센스 비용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리눅스를 선택하는 걸로 하고 저는 CentOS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무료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에스에스디가 아닌 표준 영구 디스크, 원래 설정되어 있던 표준 영구 디스크를 설정해주고 크기는 최대 삼십 기가까지는 무료입니다. 삼십 기가로 설정을 해주고요. 선택을 해주고 만약에 서버를 이용을 할, 거, 할 계획이라면은 방화벽에서 에이치티티피와 에이치티티피에스 트래픽 허용을 클릭해주고요. 자, 이제 만들기를 눌러주면은 생성 중이라는 메시지가 뜨고요. 조금 기다려주면 션 서버라는 Compute Engine의 instance가 만들어졌습니다. 외부 아이피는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 에스에스에이치 버튼을 클릭해주면 제가 만든 instance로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파치 등을 깔면 서버로 활용할 수도 있을 테니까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